두려움에 직면할 때 길이 열린다. 지금 당신의 에너지는 어떤 흐름 속에 있나요? 타로 리딩으로 하루를 정렬해보세요. 이천이십오년 칠월 삼십일일 데이에너지 리딩 오라 마인드 마스터링. 메인카드, 문카드, 미지의 여정. 지금 당신은 낯설고 흐릿한 감정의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두려움도 있지만 내면의 직관이 깨어나는 시점입니다. 좋은 카드, 소드퀸카드, 신념과 감정 정리. 소드퀸은 자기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면서도 타인의 감정까지 꿰뚫어보는 이성적 통찰력을 상징합니다. 당신의 분별력 있는 지혜가 길을 인도할 것입니다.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명확한 의도를 기억하세요. 오늘의 우주의 메시지. 길이 희미하게 보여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스스로를 인도할 내면의 힘이 있습니다. 에너지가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오라 마인드 마스터링.